안녕하세요, 제인쌤입니다. 우리 오늘 보수를 이용해서 더 강력한 복근 운동 레그 레이즈 동작 같이 해보실게요. 자, 보수에서 제일 위에 부분, top에서 약간 아래쪽에 위치, 엉덩이를 위치시켜 주시고요. 자, 손은 내 보수 약간 아래쪽을 잡아주십니다. 골반이 이렇게 펴지지 않게 아랫배 더 동그랗게 납작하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우리 한 다리씩 끌어당깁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한 다리씩 움직여주는 연습을 해볼게요. 5, 6, 7, 8. 자, 요렇게 해주시고요. 자, 이게 이제 복부에 자극을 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두 다리를 동시에 당겨 보실게요. 하나, 둘, 셋, 넷. 복부를 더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요. 다리 힘이 아닌 복부 힘으로 끌어올려 주시는 거예요. 두 개 더. 마지막 하나. 요렇게. 자, 이번에는 응용 동작까지 한번 같이 해볼게요. 보수 아래쪽에 손 지탱해 주시고 귀랑 어깨가 멀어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복부 아래쪽으로 한 번 더 쏙 끌어당겨 주시고 그대로 다리 몸쪽으로 끌어당기고 살짝 바닥 터치. 끌어당겼다가 이번 다리 오픈해 주셔서 아래 터치 이렇게 다시 모아서 터치하셨다가 데려오고 다리 오픈 하고 데려오시면 됩니다. 자, 4번 더 반복해 보실게요. 내려갔다가 up, 둘, 셋. 자, 복부 더 납작하게 만들어 주시고 넷, 마지막 한 번만 더, 다섯. 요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보수 위에서 진행하시게 되면은 복부를 더 납작하게 만들어주는 imprint 동작에 집중할 수 있고 허리 아프지 않게 아랫배 운동에 조금 더 효과적입니다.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지금까지 제인쌤이었습니다.